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이폴 몽실입니다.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뭐 할 거냐면 Flying K를 해보도록 할게요. Flying K랑 레이코로 시작해서 Flying K를 하는 건데 요거는 여러분 2, 3개월 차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여러분 미안. <laughs> 이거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이게 근데 솔직히 여러분 개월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2, 3개월 차지만 매일매일 나와서 나는 힘을 엄청 빨리 키웠다 하면은 요거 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요게 이렇게 두 팔로 많이 당기고 당기고 오른발로 많이 막 밀고 밀고 당기고를 열심히 엄청 잘해야 돼요. 그래서 여기가 많이 하면 여기가 되게 아픈 동작, 그리고 밀고 당기다가 이렇게 레이코를 샥 하면서 이렇게 샥 올리는 그런 동작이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럼 요거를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죠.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Flying K를 같이 해볼 건데요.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볼게요. 요게 Flying K예요, 여러분. <laughs> 내려와야 되니까 이제 요거입니다, 여러분. 아이고 어지러워, 아이고 어지러워, 아이고 어지러워, 아이고. 여러분 요거예요. 요게 그냥 알파벳 K 같아서 Flying K예요, 여러분. Special K? 아무튼 여러분 요 동작이 있잖아요. 되게 중요한 점이 뭐냐면 두 팔로 많이 당기고 발바닥으로 많이 밀고 하는데 또 중요한 점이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되게 중요해요, 여러분. 간격을 맞추는 게 내가 연습을 하는 나의 숙제는 간격 맞추기 요거예요. 근데 1번 내가 힘이 없어 그러면은 숙제 1번은 힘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, 여러분. 내가 도저히 할 힘이 없어 그러면은 힘부터 키워야 돼. 왜냐면 요게 이게 당기고 미는 힘뿐만이 아니라 이 다리를 뒷다리를 들어 올려야 되잖아요, 여러분. 들어 올려야 되니까 내가 여기 고관절 힘이랑 허벅지 힘이랑 아무튼 이걸 이렇게 딱 들어 올리는 힘도 있어야 돼. 여기 힘도 있어야겠죠? 그냥 다 있어야 돼. 없으면 안 된다는 뜻이면 그럼 뭐 안 된다는 건가? 하지만 할 수 있어요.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할 수 있어요. 자, 내가 지금 전혀 올릴 수가 없어. 그러면 여러분 다리를 펴서 올리는 거는 무리수예요. 무리수. 그냥 접어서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접어서 올리는 게 뭐 간지가 안 난다 이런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다 보는 눈이 다르잖아요. 접어서 올리는 게 더 멋있게 보이는 동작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고, 어떤 때는 펴서 해야지 좀 더 멋있게 될 때가 있고, 내가 어떤 때는 돌아가지고 원심력이 어떻게 어떻게 작용이 돼가지고 내가 지금은 접어서 올리는 게 훨씬 멋있고, 어쩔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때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 다르니까 무조건 핀 게 멋있고 무조건 접은 게 멋이 없고 이거는 절대 아니니까 여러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잠깐만요. 뭐야, 머리카락이야 뭐야. 누가 뒤에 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누가 뒤에 있는 것 같아. 누가 나 머리카락 좀 떼주러 오시면 안 돼요? 간지러워.
누구야? 나와봐. 여러분, 아무튼 자, 그럼 이제 알려드릴게요. 먼저 두 손을 잡는데 어디다가 잡아야 되냐면 너무 높이 잡으면 안 돼요, 이 동작은. 그럼 내 다리 너무 높이 올려야 되는데 안 올라가잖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얘는 그냥 편안하게 여기 그냥 잡으면 돼요. 편안하게. 뭐 까치발 안 들어도 별로 상관없어요. 그냥 편안하게 잡는데 내 머리 너무 위로 넘어가지 말고 내 그냥 눈앞에? 한 눈앞에? 눈앞에? 이마? 거울을 볼까? 이마? 눈앞에? 제가 <laughs> 생각해 하면서 탄 적은 그닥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내 눈앞에 손이 보여요. 왜냐면 여러분 이 손이 너무 높으면 있잖아요. 이 발을 올려서 오금을 걸거나 그런 동작을 만약에 한다고 치면 오금을 걸 때 맨날 손에다 걸리게 돼 있어. 손에 걸려. 어떤 느낌? 어떤 느낌? 여기서 이렇게 했어요? 했다? 했다? 여기 손에 걸려. 손에 걸려. 손에 안 걸릴 것 같아서 연기했어요, <laughs> 여러분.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얘 너무 높으면 안 돼요. 얘를 조금 밑에다가 내려서 내 눈앞에다 갖다 두고 오른발을 이제 밀 건데 발바닥을 위치를 어디를 잡냐면 평발이신 분들 <laughs> 평발을 이제 평발 아닌 발로 고쳐줄 수 있는 동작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, 여러분. 여기 휘는 부분 있잖아요. 얘를 폴에다가 눌러가지고 얘가 아파야 돼요. 얘를 빵 눌러서 내가 저리 갈 수 있을 정도로 장풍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얘를 완전히 눌러가지고 꽉 밀어야 돼. 완전 밀어야 돼. 그래서 처음에 이걸 배울 때 여러분들이 드라이핸즈 여기다 그립젤을 그렇게 발라요. 여기다가. 그래가지고 폴이 막 하얘져 있어요. 까만 폴인데 하얘져 있고 막 엑스폴 매트가 막 그 허옇게 막 거의 안 죽은 의사처럼 막 이렇게 막 밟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발자국 딱 있는데 그거 솔직히 말하면 그닥 도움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이게 지금 느낌은 근데 그날 좀 긴장해서 땀이 나서 그럴 수도 있어요. 발에 땀이 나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이게 자꾸 미끄러지는 이유는 내가 간격을 잘못 잡아서예요, 여러분. 간격이 넓어서 손 높이랑 이 다리가 이 둘이 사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발이 밀다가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. 밀다가 계속 내려가고 내가 다리를 일로 올려야 된다는 그 생각에 자꾸 얘를 밀 생각보다는 올라타려고 그래요. 이렇게 산 타듯이 올라타려고 하는 느낌이 더 세요. 그래서 내가 무릎을 안 펴, 오른 무릎을 안 핀다고요? 그래서 달어, 내가 달어, 나 엄청 많이 봤어. <laughs> 내가 얘를 굽혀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좀 마음이 급급해. 빨리 올라가고 싶으니까. 여러분 무릎을 펴가지고 올라간다는 게 좀 생각해보면은 좀 너무 좀 힘든 일일 것 같잖아요. 방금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얘 접어서 올려도 된다고 했는데 근데 이 무릎은 접어도 되는데 얘는 안 돼. 안 됨. 얘는 펴야 됨. 얘는 꼭 펴야 됨. 얘는 접어도 됨. 이 느낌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여기 잡고 내가 자꾸 미끄러진 이유는 간격이 안 맞았기 때문이고, 그리고 얘가 굽어져 있어서 많이 못 밀어줬기 때문에 얘가 자꾸 이렇게 미끌린 거예요. 이렇게 미끌려버린 거예요.
안 미끄러지려면 얘가 펴져야 돼. 이렇게 밀고 당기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, 여러분. 이렇게 이렇게. 아, 힘들어. 이거예요. 알죠? 여러분? 이제 다 끝난 거예요, 여러분. 그 간격은 그러면 어느 정도를 해야 되는가? 그것을 보면은 여러분 저의 영상을 보고 저랑 똑같이 자로 재가지고 하면 절대 안 돼요. 왜냐면 나는 짧잖아요. 여러분하고 다르잖아요. 여러분 길이랑 맞춰서 해야지. 나보다 더 키가 크면? 근데 저 영상에 제가 키가 좀 더 크게 나와요, <laughs> 여러분. 자, 잡고 <laughs> 어느 정도냐면 여기 밀어가지고 보면은 여기 약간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래야 되나? 내가 내 거울을 보면서 한 적은 그닥 없어가지고 여러분 여기가 약간 비슷해. 다리가 비슷해. 비슷하고 여기 <laughs> 좀 비슷해. 비슷하죠? 너무 여기 있으면 여러분 보세요. 얘는 엄청 길어. 나 짧아. 빵. 응? 그리고 여기가 엄청 엄청 짧아. 엄청 짧아. 밀 수가 없어. 내 팔이 끝났는걸. <laughs> 내 팔이 더 이상 밀 수가 없잖아요, 여러분. 지금 그쵸? 얘가 얘랑 거의 비슷하게 해야 돼요. 이거 봐봐요. 얘를 피고 얘도 다 필 수 있는 지점이 어디야? 너무 밑에 있으면 덜렁거려. 필 수 있는 지점 거의 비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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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하게 해야 되는 거. 너무 높으면 거의 여러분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이런 모습 많이 봤을걸? 본 사람. 자, 그래서 간격 중요한데 이게 그냥 숙제예요. 숙제 한 번에 되지 않아요. 몇 번씩 연습해서 나한테 맞는 위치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너무 높이 진짜 이건 하지 마세요. 이거는 안 돼요. 이거는 안 되는, 그냥 안 되는 거야. 얘는 미끄러지기라도 해야지 얘는 그냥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알겠죠? 자, 그러면은 얘를 당겨서 얘는 두 손을 당기고 자리를 잘 잡아서 밀었어요. 여기까지 했다? 했으면 무릎을 내가 피라고 했잖아요, 여러분. 안 피면 계속 이렇게 있는 거야. 계속 축 처져. 처져서 흥자, 응자 이런 느낌이 된다고요, 여러분. 얘를 쭉 펴서 피면은 딱 밀고 있다 당기고 있다가 내가 딱 느껴져. 그래서 밀고 당기고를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내가 몸을 돌릴 거예요. 돌리고 이 다리를 올릴 거니까 그냥 내가 이 상태에서 머리가 여기 있는데 다리를 여기다가 올려야지 하면은 뭐 발레리나예요, 여러분? <laughs> 그냥 서 있는데 다리 딱 들었는데 여기 다리 있어. 그럼 얘 유연성이지. 그냥 유연성 엄청 좋은 거지. 근데 이 동작은 여러분 유연성 동작이 아니에요. 아니에요? 아니다. <laughs> 그래서 딱 짚어서 밀고 당겨서 내 다리가 여기 와야 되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, 여러분? 다리가 지금 내가 한번 들어볼까요? 여기 있어요? 여기 있어요? 여기 있으려면 내가 더 찢으면 오겠지만 찢는 동작이 아니라니까. 밀고 당기면서 내가 누워야지 오잖아. 누워야지. 누워야지 오죠, 여러분. 그래서 <laughs> 네, 숨차. 여기 있다가 까꿍 하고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알겠죠? 시선이, 머리가 여기 있다가 밀면서 이 발도 지금 발가락이 여기 있죠, 여러분. 엄지발가락 여기 있는데 같이 머리랑 다리랑 보세요, 여러분. 머리랑 다리랑 보세요. 어떻게 돼 있어? 어떻게 돼 있어? 내려가죠? 발이 이렇게 되면서 머리도 이렇게 되면서 다리가 어쩔 수 없이 내가 몸이 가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는 거잖아. 이러고 있다가 몸이 가니까 시선, 시선 이 느낌이 되는 거잖아요, 여러분. 그렇죠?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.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가 좀 무섭고 다칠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여기예요. 여러분, 제가 다쳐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여기서 밀고 돌리다가 발 빠지면 여러분 여기가 빵! 빵! 조심하셔야 돼요. 이빨 빵! 골반 팍! 제가 다행히 이빨은 안 박았는데 여기를 박아가지고 진짜 실시간 피멍이 들어가지고 너무 아팠거든요. 정말 조심히 하셔야 되고, 그렇게 안 다치려면 여러분, 제가 설명하다가 엄청 천천히 해가지고 여기 풀려가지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냥 딴짓하지 말고 집중해서 하세요, 여러분. 딴 말하지 말고. 내가 말하다 그랬다니까, 여러분. 그래서 자, 보세요. 밀면서, 나도 이제 말 안 하고 싶은데 지금 말하면서 해야 되죠, 유튜브니까. 자, 한번 돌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다리를 이 정도로 짚었어요. 내 팔 길이 정도에 맞게끔 거의 팔 길이 비슷해. 다 비슷해. 비슷하게 짚어서 봐봐요. 무릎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펴. 그리고 나는 초보니까 잘 안 되니까 무릎 하나 더 펴볼게. 그리고 밑에 봐. 그 다음에 머리가 밑으로 갔죠? 다리 위에 봐. 끝이야. 여러분, 끝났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자, 끝났어요. 이겁니다, 여러분. 너무 쉽죠? 근데 저는 옛날에 학원 다닐 때 요거 배울 때 너무 못해가지고 계속 계속 응차 응차 하는데 누가 달려와서 엉덩이를 올려줘가지고 올라간 기억이 있어요, 여러분. 다 처음엔 그렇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렇게 올리는 거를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. 처음에 안 되면 어떻게, 왼발은 무릎을 굽혀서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해요. 근데 이게 굽혔다고 해서 못하고 뭐 이런 건 아니라고 했어요, 여러분. 알겠죠? <laughs> 이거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조금 더 이번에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해볼게요. 이게 조금 더 익숙해졌다 싶으면 이제 내가 위에서 돌면서 막 하는 거지. 에어 워크 같은 거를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간지나게 간지나게 간지나게. 자, 끌어올려서 걸어요. 걷다가 그쵸?
펴서 돌려. 여러분 이거예요. 그 다음에 뭐 걸어서 올라와도 되고 다시 내려오면 되겠습니다. 이거예요, 여러분. 요게 스킬이 그렇게 막 엄청 심각한 어려운 잔기술은 아니에요, 여러분. 1번은 여기 위치 잘 맞추고 두 팔로 많이 당기고 오른손이 위에 왼손이 밑에 많이 당기고 많이 미는데 얘는 꼭 펴야 된다. 얘 안 피면 그냥 실패다. 왼발은 접어서 올려도 되고 펴서 올려도 상관이 없다. 그겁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요거는 있잖아요. 주의사항이 하나 더 있는데 폴에 몸이 가까워질수록 빨리빨리 돌고 멀어질수록 펴질수록 브레이크가 잡혀서 천천히 돌잖아요. P-pose 같은 거 하면 천천히 돌죠, 여러분. 해봐 이런 거 하면은 막 날아가죠? 요거랑 똑같은데 얘도 멀리 떨어졌다가 갑자기 가까워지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이게 엄청 빨라져요, 속도가. 그러니까 스타트할 때 너무 빠르게, 내가 지금 익숙할 땐 괜찮은데 아직 익숙하지 않다 싶을 때는 너무 빠르게 시작하면 날라가. 그냥 못해. 그러니까 얘는 그냥 발바닥 살짝만 차줘도 휙 도니까 봐봐요, 여러분. 또 차게 되잖아. 아까 마지막이었는데 봐봐요. 여기서 왼발 보세요. 왼발 그냥 살짝만 찼어. 살짝만 찼어도 올리면 돌죠. 잘 돌죠, 여러분. 그래서 빠르게 확 해버리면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너무 위험하고 무섭고, 그러니까 천천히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, 여러분. 안녕.